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어드벤처골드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명품 차트 분석, 최신 코인 뉴스, 전략, 대응, 수익 타점에 대해서 오늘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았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어드벤처골드 빠르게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마이너스 이 점 칠이 퍼센트. 실제로 이 구간 자체는 조정 구간이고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어드벤처골드가 방향성 자체가 어, 전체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주춤하고 대폭락장, 지금 비트코인도 여러분들 일억 이천오백만 원 선이 붕괴가 됐던 역할을 분명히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자, 하지만 어드벤처골드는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우상향 방향으로 굉장히 점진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 꾸준하게 열려가고 있죠. 자, 왜냐면 우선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매물대 형성 라인에서 굉장히 균일하게 이탈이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비어져 있거나 아니면 보유코인이 많이 물려있는 이런 자리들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끌어올리는 주체 세력인 우리가 고래라고 부르죠. 이 대왕고래들의 자금이 굉장히 꾸준하게 들어오면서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여기서 조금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제가 요렇게 여러분들 조금 보시기 편하게 준비를 해 놓을 텐데, 실제로 여기에서 이제 바닥권을 완벽하게 다져가고 있죠. 그리고 눌린 구간에 대한 저점 라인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 눌린 구간이, 요 눌린 구간이 지금 점점 올라가고 있는 이런 코인이 몇 안 되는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어드벤처 골드라는 코인이라는 설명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고요. 제가 항상 이 얘기를 왜 드렸냐면 기본적으로 거래량을 체크를 꾸준하게 하고 호가창을 통해서 체결 강도 역시 마찬가지겠죠. 시가총액이 정해져 있는 구간에서 평균치의 데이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죠. 자, 그러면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 그리고 이 수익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제가 어떤 운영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냐면 우리 어드벤처 골드 홀더분들에게 이런 운영을 좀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박스권 구간, 그러니까 눌림 반등, 눌림 반등, 여기도 이런 식으로 저점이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이익 실현이 나오는데 실제로 지금은 이 암호화폐 시장이 완벽한 바닥권을 형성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지지라인이 완벽하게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올라가는 구간은 계속해서 생길 겁니다. 그런데 이 몇 퍼센트가 중요하겠죠. 이런 긴봉, 이런 팔, 구 퍼센트, 십 퍼센트를 끌어올리는 요 창이 나왔을 때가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 구간인데, 여기는 어느 구간에서 체크를 해 보셔야 되냐면 항상 이 on-chain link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이 우리가 세력이라고 불리는 누구의 자금, 이 고래들의 이 자금 이동 경로가 꼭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안 그러면 이 횡보의 움직임에서 조금 이 펌핑이 나왔을 때, 그리고 이 슈팅이 좀 더 크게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타점을 잡고 수익과 연결하기 위해서는 항상 놓치지 않고 체크하셔야 될 부분은 바로 여기라는 거예요. 자, 바로 이 고래들의 브이아이피 정보를 여러분들께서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 정보를 바탕으로 누구보다 빠르게 준비를 하시고, 거기에 목표 가격이 어디까지 설정이 되어 있는지, 자, 거기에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에 대한 모든 부분을 면밀하게 정보를 바탕으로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수익을 만들어 나가심에 있어서 어렵지 않게 느껴지실 수가 있고, 실제로 플러스 플러스로 전환되는 이 습관화를 길러 나가신다라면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이 브이아이피 핵심 정보를 어렵게 좀 구해오고 준비한 만큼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메시지 이 고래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홀더분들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일목요연하게 이 문자메시지 답장으로 발송을 해드리니까 내용적인 부분 흐름을 꼭 체크해 보시고요. 이 목표 가격이 어디까지 설정이 돼 있는지, 자, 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어떻게 설정하면서 이 상승의 모멘텀이 어떤 부분으로 존재하는지 거기에 발맞춰서 준비를 해보시는 시간, 여러분들의 생각과 이 백억 코인의 생각을 더해보시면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얘기가 있듯이 분명히 수익 만들어 가시는데 어렵지 않다. 한 번의 습관만 길러 나가시면은요, 계속 이 플러스로 전환되는 내 계좌를 보시고 여러분들도 분명히 아, 이래서 이 세력들 고래들의 움직임이 중요하구나. 자, 이래서 내가 계속해서 수익을 보지 못했구나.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정보가 많이 담아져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화면에 보이는 고래들의 이 브이아이피 정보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메시지 고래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빠르게 여러분들 바로 보시기 편하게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면 수익이고 모르면 손해라는 얘기가 있고, 백지장도 맞들면 낫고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야 지금 현 시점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 여러분들 충분히 이천이십오 년 경제자산 마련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꼭 받아가시고요. 제 영상에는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매일매일 라이브 방송을 여러분들 함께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면서 수익 보시는데 조금의 도움이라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